태풍 22호 날개 후보가 되는 열대 저기압의 등압선이 발달하면서 일본 열도로 향하는 진로 예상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10월 24일 월요일 현재의 최신 정보를 속보로 전달하겠습니다. 현재 중심기압 971헥토파스칼, 중심 최대 풍속은 33m로 발달한 상태인데요. 미국gfs 예측도를 보면 열대 저기압 TD로 표기되어 있으며 이번 주 내에 태풍으로 발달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진로는 일본 열도로 향하는 진로 예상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오키나와 지방과 오가사와라 제도 및 이즈 제도가 태풍의 영향권에 놓이겠습니다. 한편 이번 주 한반도는 기온이 크게 내려가겠는데요. 어제가 가을의 마지막 절기인 상강이었는데요. 상강이 지나자마자 반짝 추워졌습니다. 찬바람이 약간 불면서 서울의 실제 체감온도 5도 안팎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 또 동풍이 불어드는 영동지방은 갈수록 비가 내리는 지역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에 10에서 50mm 안팎이 더 내리겠고요. 곳에 따라 벼락이 치거나 돌풍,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기온이 낮은 강원 산지에서는 1에서 5cm 안팎의 눈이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갑자기 추워지는 날씨에 건강관리에 유의해야겠습니다.